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스트라이커라 해도 의심받지 않을 정도로 전문 공격수가 아님에도 탁월한 득점력을 발휘하는 선수, 동나이대의 제라드와 램파드를 합친 것보다 더 뛰어난 잉글랜드의 슈퍼 재능, 10대의 나이에 이미 과거 루드 굴리트를 연상케 하는 육각형의 완성형 미드필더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차세대 월드 클래스 주드 벨링엄입니다. 잉글랜드 중부의 웨스트 미들랜드주, 이 주를 대표하는 도시 버밍엄에서 서쪽으로 차로 40분 거리에 스투어 브리지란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이 마을에서 2003년 6월 29일 주드 벨링엄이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마크 벨링엄은 본업이 경찰이었지만 아마추어 축구에서 뛰어난 골잡이였을 정도로 축구에 대한 열정이 컸습니다. 주드를 비롯한 두 아들을 모두 축구선수로 키우면서 진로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첫째인 벨링엄이 9살이었을 무렵 아버지 마크와 어머니 데니스는 벨링엄과 함께 이틀 동안 리버풀의 커크비 아카데미에 참여하기 위해서 머지사이드로 향했습니다. 훈련 세션에 참여하고 시설을 둘러보면서 어린 시절 벨링엄은 리버풀의 애정을 느꼈고 아버지 마크 또한 깊은 인상을 느꼈습니다. 당시에 벨링엄의 재능은 특출났기 때문에 리버풀은 벨링엄의 가족들을 설득하기 위해 이사를 권유하기까지 했습니다. 아마도 이 계획이 실현되었다면 리버풀은 벨링엄을 얻을 수 있는데 단 1,500만원밖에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시 벨링엄이 버밍엄 출신이었기 때문에 버밍엄 시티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첼시도 추격 중이었습니다. 벨링엄 가족은 버밍엄을 떠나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따라서 버밍엄 시티로 벨링엄은 입단을 하게 됩니다. 2019년 8월 16세 38일이란 파격적인 나이에 1군 프로 무대에 데뷔하게 된 벨링엄, 그 등 뒤에 적힌 번호는 22번이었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를 뜻하는 10번, 홀딩 미드필더의 대표 번호인 4번, 그리고 박스 투 박스 미드필더의 8번을 모두 더한 번호가 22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로 벨링엄은 미드필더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이때부터 이미 다 가지고 있다는 평이었습니다. 이 번호를 추천을 하는 것은 당시 버밍엄의 감독이었던 마이크 도즈였습니다. 벨링엄은 다른 아이들처럼 8번이나 10번을 원했으나 설득 끝에 22번을 달게 되었고 벨링엄 또한 이 22번에 깊은 애착을 느끼게 됩니다. 벨링엄은 버밍엄 시티 최연소 득점자 기록까지 세우면서 역사의 한 페이지에 자신의 이름을 하나씩 수놓아 갔습니다. 2019-20 시즌 44경기를 소화하면서 리그 4골과 2도움, 17살이라고 믿을 수 없는 드리블 능력과 개인기를 펼치자 빅클럽들이 너나 할 거 없이 모두 달려들었습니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15억을 제시했다가 즉시 거절당했습니다. 맨유는 300억이란 구체적인 금액까지 제시하면서 벨링엄 영입에 공을 들였고 주급도 다른 클럽들에 비해서 2배에 달하는 금액을 제시했지만 최종 선택은 도르트문트였습니다. 벨링엄에 있어서 도르트문트보다 나은 곳이 없었죠. 젊은 구단이었고 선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출전 시간 보장 그리고 구단의 이적 역사까지 고려되었습니다. 버밍엄 시티에서 불과 프로 경력은 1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벨링엄은 버밍엄 시티에게 378억이란 엄청난 이적료를 안겨주었습니다. 버밍엄은 구단 재정에 큰 도움을 준 벨링엄에게 화답하고자 그의 22번을 영구 결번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짧은 시간 속에서 재능과 노력, 헌신을 충분히 보여줘 버밍엄 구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도르트문트로 이적해서 벨링엄은 단 두 달 만에 데뷔골을 작렬시킵니다. 도르트문트 110년 역사의 최연소 기록을 깨버린 것이었죠. 종종 기록, 터키의 축구 신동 누리 사힌의 기록을 5일 앞당긴 기록이었습니다. 독일 무대 첫 시즌 만에 벨링엄은 도르트문트의 핵심 자원으로 활약합니다. 챔스 8강전에서 맨시티를 상대로 골을 터뜨리면서 맨시티 감독 펩의 극찬을 받습니다. 벨링엄의 역사 만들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잉글랜드 국가대표에 2020년 발탁이 된 이후 유로 2020까지 출전, 유로 역사상 최연소 출전 기록까지 세운 것이었습니다. 2021년 유럽 최고의 유망주에게 주는 상인 골든보이상 유력 후보였지만 아쉽게도 바르셀로나 페드리에게 넘어갔습니다. 도르트문트를 넘어서 벨링엄의 활약은 챔스에서 이어졌고 음바페가 가진 최연소 연속 득점 기록을 경신하며 행진을 이어갑니다. 리버풀은 1200억을 장전하며 벨링엄 모시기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도르트문트는 당장에 홀란드 산초를 비롯해서 다른 선수들까지 이적설에 있는 만큼 벨링엄의 판매를 꺼리고 있었죠. 그만큼 2021년 벨링엄은 유럽 최고의 10대 선수였습니다. 감독 교체가 되는 상황도 있었지만 벨링엄은 언제나 우선순위에 있었습니다. 2선부터 3선까지 자유로운 움직임을 보여주며 후방 빌드업과 공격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10대 선수에게 다소 부담스러운 역할이지만 벨링엄은 100% 기대에 부응합니다. 벨링엄의 능력을 활용해 도르트문트는 산초 이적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홀란드를 향한 상대 집중 견제를 푸는데도 벨링엄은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2003년생으로 2022년에도 여전히 19살. 그런데 다른 나이대 선수들이 이제 막 1군 무대에 얼굴을 비출 때 그는 유망주 단계를 이미 뛰어넘고 있었죠. 20살도 안 된 선수라고는 믿기 힘든 침착함에 공격 포인트 적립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선수 이적료가 날로 높아지는 현대축구 흐름에 관건은 역시 돈이었고 벨링엄의 잠재적 가치는 1600억을 넘어섭니다. 핵심 중 핵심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42경기에서 14골 7도움을 기록했습니다. 경기장 전 지역을 넘나들며 영향력을 뽐냈죠. 왕성한 활동량과 뛰어난 패스, 준수한 수비 가담까지 갖추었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 잉글랜드 국가대표팀 주축 미드필더로 인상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벨링엄이 도르트문트를 떠나기 직전 마지막 경기 마인츠와 비기면서 최종 우승을 뮌헨에게 내줘야 했습니다. 경기가 열리기 전 벨링엄은 이미 레알 마드리드와 계약을 완료한 상태. 그러나 공식적인 발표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소속팀 도르트문트에서 우승 여부가 결정되는 마지막 경기에 벨링엄이 집중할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이었죠. 팀은 비기면서 우승에 실패했지만 벨링엄은 도르트문트와 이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리그 우승이란 큰 선물을 주고 싶었으나 벨링엄은 몸이 불편해 벤치를 지킬 수밖에 없었고 경기를 뛰지 못해 아쉬움이 누구보다 컸습니다. 팬들에게도 감사를 표했습니다. 19살의 소년 팬과 그의 어머니는 벨링엄이 보안 요원에게 준 자신의 사인이 있는 축구화 한 켤레를 포함한 선물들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벨링엄은 사인 외에도 감사합니다라는 작별 메시지를 축구화에 썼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이적하기 전 벨링엄의 이적 가능성은 리버풀에 많이 가까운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레알은 벨링엄 영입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봤죠. 이적 6개월 전까지도 말입니다. 도르트문트가 원한 금액이 무려 2100억이었고 레알은 과도한 금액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레알 수석 스카우터 칼라팟은 금액과 별개로 계속 벨링엄 부모와 연락하며 설득을 이어갔습니다. 3월이 되어서 리버풀이 손을 떼자 레알행이 급진전되었습니다. 벨링엄 본인도 레알행에 손을 든 것입니다. 따라서 가격은 좀 다운되어 1400억 가량의 이적이 성사되었습니다. 아자르가 2019년 첼시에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할 당시 기록했던 1610억에 이은 구단 역대 2위였습니다. 지단이 달았던 5번도 물려받았죠. 벨링엄이 스페인 라리가에서 적응하는 데엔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 만에 벨링엄은 라리가를 정의하는 단어 중 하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개막하자마자 4경기 연속골, 그는 골잡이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레알의 4연승을 이끈 골게터가 된 것이었죠. 놀라운 건 단 6번의 슛만으로 4골을 기록한 것이었습니다. 챔스 역시 2경기 연속골이었습니다. 이 같은 기록을 쓴 이는 레알 역사상 벨링엄 이전 호날두가 유일했습니다. 어찌 보면 위대한 선수가 될 이의 첫 시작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벨링엄 열풍은 벌써부터 차기 발로도르 후보자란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완벽한 선수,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재능, 넘어야 할 벽은 아직도 많지만 2003년생 벨링엄의 시대가 조금씩 다가오고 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정확한 패스와 정교한 기술을 지닌 미드필더로 팀의 모든 문제점을 가려준다는 찬사를 받고 있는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